안녕하세요. 에이치헤어의원 김남식 원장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헤어라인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과거에는 어땠고 요즘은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남자는 어떻게 하고 여자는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잘생겼다는 탤런트 분, 저희 때는 장동건 씨였죠. 장동건 씨의 헤어라인을 보면은 우리가 전통적으로 볼 수 있는 M자 라인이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뒤로 약간 이렇게 들어가 있죠. 옆에서 보면은 일자지만 앞에서 보면은 뒤로 약간 들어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은 머리가 이렇게 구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일자로 똑같은 높이로 그려도 M자가 보이게 되는 거죠. 옛날에는 그게 자연스럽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상황이 좀 많이 바뀌었죠. 어느 순간부턴가 이마를 줄인다라는 개념을 하다 보니까 여성분들도 우리가 옛날에 봤던 대장금 세대를 지나서 대장금에 보면은 그 단아하고 이뻤던 의녀들이 대부분의 머리가 이렇게 각이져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그 세대 이후에 어느 순간에 이 조망만한 얼굴을 만든다라는 이런 것들이 커지면서 헤어라인이 변형되기 시작했죠. 그래서 여자분들의 헤어라인이 얼굴을 동그랗게 만드는 타원형으로 만드는 형태로 변해갔는데, 문제는 남자들도 헤어라인이 앞에서 봐서 거의 일자 형태로 변하게 됐다라는 겁니다. 문제는 보면은 옆에서 보면 이게 헤어라인이 다운이 되어 있습니다. 옆에서 봤을 때는 왜 우리가 그렸던 게 구인 상태에서 머리에다가 선을 일자로 그려놨기 때문에 옆에 부분은 다운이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예전하고 요즘하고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헤어라인을 그릴 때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조금은 쉽습니다. 그냥 이렇게 라인을 맞춰서 얼굴의 어떤 균형을 따져서 그려놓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근데 아까 말했던 옆에 부분이 다운되는 부분들을 옆에 관자와 어울리게 해서 라인을 둥그렇게 처리를 하면은 그렇게 티가 나지 않는다는 장점. 남자나 여자나 굉장히 이마를 작게 만드는 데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남자들은 일자로 처리를 해주는 건 맞고, 여자들도 얼굴의 크기에 맞추기 위해서 약간의 곡선을 줘서 얼굴을 이렇게 너무 동그랗지 않게 타원형에 맞춰서 만드는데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광대하고 광대 사이에 얼굴이 굉장히 넓은 분들 같은 경우에 유행에 따라서 이마 라인을 좁게 내리게 되면은 굉장히 편협된 얼굴이 되게 됩니다. 이마가 굉장히 좁아져 버리기 때문에. 근데 얼굴의 폭이 좁은 사람은 내려와도 그렇게 좁아 보이지 않는 것들이 있죠.
남자나 여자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항상 헤어라인을 높이를 정할 때, 센터 부위의 높이를 정할 때는 항상 얼굴의 폭과 그 다음에 얼굴의 이마 부분, 코 부분, 입 부분의 어떤 균형을 따져서 헤어라인의 높이를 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무턱대고 굉장히 좁은 헤어라인을 만들려고 하다 보면 나중에 후회를 하게 되고 제모를 하게 됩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얼굴이 엄마 뱃속에서 태생기적으로 만들어질 때 얼굴은 그냥 이렇게 하나로 뿅 하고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왼쪽 오른쪽이 붙어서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가끔 그 뭐 연예계에 나오는 이야기로 좌우 균형이 딱 맞는 연예인들이 있다고 해서 그 사진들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거의 대부분 우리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왼쪽하고 오른쪽 얼굴이 틀립니다. 자세히 보면 한쪽 얼굴은 굉장히 이렇게 이목구비가 뚜렷하게 원근감 있게 돼 있는 반면에 한쪽 얼굴은 약간 퍼져 있는 특성이 있습니다. 만약에 양쪽에 다 M자가 있다고 한다면 M자가 넓은 쪽이 보통은 얼굴이 좀 퍼져 있는 옆으로 이렇게 넓게 돼 있는 상태고, M자가 작은 곳은 보통 이목구비가 뚜렷한 부분이 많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그런 경우에 넓은 쪽보다는 좁은 쪽에 옆라인을 되게 좋아라고 합니다. 사진 찍으면 난 이쪽으로 잘 나오는데 하는 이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문제는 이것에 맞춰서 헤어라인을 그릴 때 그냥 거기에 보이고 있는 얼굴의 이마의 센터와 양쪽 관자의 TP 포인트를 맞춰서 그냥 그려놓게 되면 얼굴이 정면에서 봤었을 때 전혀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정면에서 봤을 때 어울리는, 양쪽 얼굴이 오른쪽 왼쪽 얼굴이 틀리지만 정면에서 봤을 때 가장 안정감이 있는 헤어라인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전 같으면 헤어라인도 요철을 줄 때 굉장히 톱니바퀴처럼 뾰족뾰족 줬었는데, 요즘은 헤어라인도 물결 파동처럼 이렇게 자연스럽게 주는 경향이 있고, 파동도 크게 주게 되면은 올록볼록해서 더 보기가 싫기 때문에 파동도 약한 파동으로 해서 헤어라인을 자연스럽게 만들려고 합니다. 머리를 올백을 해서 정면에서 봤을 때 양쪽 얼굴이 틀리지만 양쪽의 밸런스가 맞아서 사람들이 봤었을 때 삐뚤어져 보이지 않는 그런 헤어라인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얼굴의 인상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헤어라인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혹여라도 나중에 새로운 헤어라인을 만든다든지 M자를 없앤다든지 수술을 하고 싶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헤어라인을 적정한 정도로 만들도록 하십시오. 이상 H헤어원 김남식 원장이었습니다.